안녕하세요. 시인의 성경 이야기로 사무엘상 18장 24장 사울의 질투심, 부제 성장하는 시샘을 품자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전쟁과 부드러운 힘을 키우는 시샘 이야기 시작합니다. 기원전 1100년경 다윗이 블레셋 장수를 죽이고 군대를 이끌고 돌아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 소옥으로 환성을 올리고 노래와 춤을 추며 사울은 수천을 치셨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다네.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은 비유에 거슬려 화내며 투덜거리길, 다윗에겐 수만 명 죽인 공을 내겐 고작 수천 명 죽인 공밖에 돌리지 않으니 왕자리마저 다윗에게 돌아가겠구나 하는 생각하죠. 벼르던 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아버리려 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했죠. 두려움에 천인 부대를 거느리는 지휘관으로 임명해 전쟁터에 내보냈지만 신이 함께 하셨기에 대승을 거두는 것을 보고 더욱 겁을 먹었죠. 그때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는 걸 알고 마침 잘됐다 싶어 그 애를 미끼로 삼아 블레셋 놈들이 손을 빌어 놈을 죽여야지 하며 내 부마가 되어주게, 공주를 맞는 몸값으로 별게 아니고 원수 블레셋 사람들의 포경 100개만 잘 나오면 되네 하죠. 이 전쟁에서도 200명 죽이고 포경을 거두어 사울 왕에게 바쳐 사위가 됩니다. 더한 두려움으로 식구들과 부하에게 죽이겠다고 털어놓지요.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좋아해 아버지가 자네를 죽이려 하니 몸조심하게 귀뜸하죠. 아버지에겐 그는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갔고 대승을 안겨주신 것을 아버님도 기뻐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어째서 다윗을 죽여 죄 없는 피를 억울하게 흘리게 하시렵니까? 하는 말도 소용없었죠. 사울의 군졸들이 다윗 잡으러 들이닥쳤을 때 아내 미갈이 염소털로 짠 덮개를 침대 위에 씌워 속임수의 지혜로 위기를 면하게 합니다. 다윗은 뒤쫓아온 사울이 엔게디 광야 옆 동굴로 뒤를 보려고 들어가 볼일 볼 때 살그머니 뒤따라 들어가 사울의 겉옷자락을 잘라내었죠. 그러면서 어찌하여 임금께서는 제가 왕을 해치려 한다는 터무니없는 소리를 고지 들으십니까? 보십시오. 여기 임금님의 겉옷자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는 칼을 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지요.
신이 재판관이 되시어 우리 사이를 판가름해 저의 억울함을 살피시어 저를 왕의 손에서 건져주시기를 바랍니다는 말에 감동한 사울왕. 내 아들 다윗아, 울음을 터뜨리며 네가 나보다 낫구나. 나는 너를 못살게 굴었는데 너는 나에게 이렇게 잘해주다니. 이제야 알았다. 너야말로 임금이 될 사람이다. 이렇게 치미는 시기는 고통만 느끼죠. 나보다 더 빨리 성공하는 이가 있음을 받아들이고 장점을 살려 협력하려 한다면 윈윈 전략이 되겠지요. 사람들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신은 속마음을 들여다본다 하시며 성별하신 다윗. 기원전 1000년경 쪼개진 국가를 통일하고 왕이 되어 40년을 다스렸죠. 추위에 굳어지려는 몸과 마음, 이치에 순응하는 제 여린 소리 들으시며 부드러워지세요. 네, 감사합니다.